어, 지난주에 이어서, 이어서 렘넌트들이 시대 속에서 받아야 될 응답. 지난주에는 우상신전. 그래서 진짜 우리 렘넌트들이 실제로 교회 속에서의 우상화돼 있는 것들을 살리는 응답을 받아야 돼. 그럼 이번 주에는 어떤 평상의 응답 중에 어떤 방법을, 그러니까 어떤 응답을 확인할 수 있어야 되냐? 정치 우상. 오늘 본문은 너무 여러분이 잘 아는 다니엘이 왕의 조서를 찍혀서 왕 외에 절하는 모든 자는 사자굴에 들어 집어넣기로 조서를 찍은 상황에서도 다니엘은 정시기도를 했고, 근데 잘 봐야 될 게 뭐냐면 뜻을 정해서 원래 다니엘이 갖고 있던 비밀이야. 그러니까 바벨론 포로 시대 때에 다니엘이 처음부터 가서 우상에게 섬긴 음식을 먹지 않았고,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통해 그 현장 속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증거되어지는 응답 속에 이미 그 언약의 여정을 걸어가고 있는 그 속에서 오늘 본문을 봐야 돼. 그럼 시대는 어느 시대냐? 어, 여러분 너무 잘 아는 것처럼 지금의 모든, 그러니까 예전의 왕도 마찬가지였고, 특히 예전에 모든 왕은 자기를 어떻게 만들었어? 신격화했어. 그래서 오늘 본문의 느부갓네살 왕도 마찬가지, 사실은. 다리오 왕도 마찬가지. 그러니까 모든 시대에 느부갓네살, 벨사살, 다리오, 고레스 모든 왕들이 한 짓이 뭐였냐, 사실은 어, 왕의 권위를 세우기 위해서 그걸 신격화하는 속에 있었어. 그러니까 정치를 어떻게 해야 돼? 우상화로 끌고 가야 돼. 지금 시대는 별반 다를까? 아니, 난 지금 시대도 별반 안 다르다 생각하거든. 그래서 실제로 우리 렘넌트들이 서밋이 단순히 서밋이 아니라 어떤 응답 속으로 들어가야 되냐? 복음 가진 holy mason을 넘어서 이제 홀리 리더의 축복을 받아야 돼. 그러니까 어, holy mason이라는 건 여러분이 너무 잘 아는 것처럼 mason이 뭐야? 건축을 지었던 사람들, 만들었던 사람들, 그러니까 성전을 만들었던 사람들, 뭐 이런 뜻의 의미가 들어있어. 근데 그 속에서 앞에 홀리를 붙인다는 건 무슨 얘기냐면 복음의 사람들, 성경적 사람들.
영적 복음의 응답의 사람들. 그 얘기거든. 그러니까 홀리 리더라는 응답을 이제 받아야 되고 그 응답을 향해 인생의 목표를 두는 부분도 잘 생각해야 돼. 수빈이도 마찬가지. 그러니까 홀리 리더라고 그래서 쉽게 말을 하면 무조건 엘리트가 돼야 되고 최고의 top이 돼야 된다. 엘리트라는 기준도 마찬가지야. 우리가 소위 말하는 예전에는 예전의 어른들은 사자들, 판사, 검사, 변호사, 의사 이게 top이라고 생각을 했어. 근데 지금은 그 가치가 조금 바뀌었지 사실은. 지금은 뭐라고 생각해? 돈 많은 사람. 그러니까 점점 더 그렇게 바뀌어가는 현장 속에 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내가 있는 현장에서 최고의 자리에 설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돼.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 다른 힘이 있어야 돼. 내가 늘 하는 말이야 이게. 내 노력으로 하는 것도 한계가 있어. 인간은 반드시 한계에 부딪히거든. 그러니까 출신 성분 따지는 거야 사실은. 그러면 그걸 뛰어넘는 다른 힘이 뭐냐면 여러분이 너무 잘 아는 heavenly. 하늘에서 주는 힘. 그러니까 어떤 힘이 있어야 되냐? Heavenly. 다른 힘이 있어야 되겠지. 하늘에서 주시는 다른 힘. 이게 뭐야? 보좌의 능력이야. 이 다른 힘이 있어야 돼. 그러면 이 다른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보좌의 능력이 임해 있으면 그 힘을 가지고 뭐가 있어야 되냐? 하나님이 주시는 나에게만 주신 게 분명히 있어. 그래서 그게 탤런트야. 그러니까 탤런트의 비밀 속에 뭘 가지고 있어야 되냐? 탤런트라는 단어의 뜻은 알지. 모든 걸 할 수 있는 거. 근데 그 모든 것 속에서의 비밀은 어디서 나오냐? 하나님이 주셔야 가능해. 그 모든 것 속에서 나에게만 주신 게 뭘 누리는 거야? 보좌의 축복. 이걸 누리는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리더를 세우셨다니까. 여러분의 현장에. 여러분의 능력, 여러분의 수준하고 상관이 없다니까. 왜? 하나님이 힘 주실 거니까. 하나님이 기능 주실 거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하늘에서 하나님이 우리 렘넌트들을 통해, 그러니까 렘넌트를 통해 하실 하나님의 일들이 있어. 이게 heavenly mission이야. 그게 뭐야? 보좌의 응답이야, 이게. 이미 이걸 예비하고 계셔. 그래서 뭐라 그래? 이사야 육십 장 일 절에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이미 이미 임하여 있느니라 그래. 이미 임했다니까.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여 였느니라. 과거형이야. 그러니까 이미 그 하나님의 축복 속에 우리 렘넌트를 세우셨기 때문에, 왜? 시대는 점점 정, 우상으로 갈 거야, 정치 자체도. 왜? 그렇게 안 하면 사람들이 말을 안 들어. 그렇다면 이 속에서 세상이 갖고 있는 힘은 뭐냐고. 세상에서 말하는 힘, 정치는 결국 힘이니까. 세상은 뭘 얘기해? 군주론을 말해. 군주론이 뭐게? 수빈이 군주론 읽지 않았냐? 안 읽었냐? 응. 집에 책 있어. 읽어. 어, 여기 있구나, 여기. 어, 여기 있다. 군주론에서 말하는 게 뭐야? 그러니까 리더에 대한 역할을 얘기하는 거잖아, 군주론이라는 게. 내용이 뭐냐? 군주론에 나오는 글 중에 제일 딱 군주론의 사상에 딱 맞는 말이 있어. 그게 뭐냐? 사랑받는 것보다 두려움의 대상이 되는 것이 훨씬 안전하다 그래. 무슨 얘기인지 알았어? 군주는 두려움의 대상이 돼야 된다는 말이야. 이게 세상 방식이야. 그리고 세상에서 얘기하는 것 중에 뭘 얘기해? 손자병법. 뭐 손자병법은 여러분 너무 잘 아시는 것처럼 손자병법에 가장 세 가지 사상이 있어. 그게 뭐야? 부전승 사상.
이게 이제 대표적인 세 가지 사상. 부전승사상이 뭐야? 말이 이렇게 이상하나. 부전승사상. 싸우지 않고 승리하는 거. 그러니까 손자병법 중에 제일 첫째가 뭐냐? 싸우지 않고 승리하는 방법을 찾아라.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이 뭔 줄 알아? 단기 속결 사상이야. 단기 속결 사상이 뭘까? 싸움은 길게 하면 유리하지 않다. 짧게 끝내야 된다. 그리고 세 번째 사상이 뭐야? 만전사상. 만전사상이 뭐게? 전쟁을 하기 위해선 빈틈없이 준비를 해야 된다. 왜 우리 그런 말 하잖아. 만전을 기한다. 만전을 다한다. 이 말이 무슨 얘기냐면 빈틈없이 준비를 얘기하는 거야. 이게 손자병법의 큰 세 가지 사상이야. 그리고 세 번째, 한비자. 한비자는 읽지 않았냐? 수비? 읽었는데? 기억 안 나냐? 읽었어. 중고등부 추천도서로. 어, 한비자가 뭘 얘기하는 거냐면, 한비자는 결국은 결론은 무슨 얘기냐면 크게 얘기하면 법치주의를 얘기해. 법치주의 사상. 근데 그 법치주의 사상이라는 게 뭘 얘기하는 거냐면 철저한 법으로 인해서 사람들을 어떻게 해야 돼? 원래 그러니까 베이스에 깔려 있는 게 아니라 깔려 있는 게 한비가 깔고 있었던 게 뭐냐면, 한비자가 깔고 있었던 게 뭐냐면 인간 모든 인간은 너무 악하다. 악하기 때문에 법으로 통제하지 못하면 인간은 이상하게 옆에 사람에게 피해를 준다 이래. 그래서 강력한 법으로 인간을 통치해야 된다. 고 말하는 게 사실은 한비자야. 물론 책의 두께가 이렇지 지금 뭐 저기도 있는데 이렇고 다 군자론은 좀 책이 되게 얇아. 손자병법은 뭐 많고. 근데 군주론도 지금도 읽히고 있는 책이고 손자병법도 지금도 계속 새로운 버전이 나와서 읽히고 있는 책이고 한비자도 마찬가지야 사실은. 이걸 다 읽어야 돼 우리 렘넌트들도. 왜? 이게 세상의 힘이요 베이스야. 세상은 이렇게 말해. 그러면 이런 세상 속에서 오늘 본문의 다니엘은 어떤 힘을 가지고 있었을까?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를 가지고 있었어. 내 노력으로 지식으로 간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것. 이건 무슨 얘기냐? 영적 사실을 받고. 이런 현상, 이런 거에 계속 정치에 흔들리고 있었던 게 아니고 영적 사실을 볼 수 있는 눈이 있었어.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 가운데 어떻게 느부갓네살의 왕의 꿈을 해석하고 벨사살 왕의 꿈을 해석하고 다리오 왕의 꿈까지 해석했지. 벨사살 왕이 어느 정도였냐? 벽에서 글이 쭉 나오더라. 근데 뭔 말인지 해석할 수가 없다. 박사, 술객, 똑똑한 지혜 있는 지식 다 불러다가 물어봤는데 몰랐는데 누가 해석했어? 다니엘이. 그런 다니엘이 갖고 있던 힘이 뭐야? 오늘 본문의 다니엘서 육 장 십 절. 다니엘이 이 조서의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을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이래. 어떤 힘을 갖고 있었어? 정시기도의 힘. 우리 렘넌트들이 이 힘이 있어야 돼. 그래야 세상에 끌려가지 않아. 홀리 리더가 되려면 가장 갖고 있어야 될 힘이 요 기도의 힘이야, 사실은. 그리고 그 다니엘이 어땠어? 그러니까 다니엘서 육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 그것 때문에 어딜 들어가? 사자굴에 들어가. 사자굴의 어려움 속에 들어갔는데도 두려움이 없어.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겠어? 왕의 조서의 도장이 찍히잖아. 왕도 못 바꿔. 오늘 십 절에서 이십 절 읽어보면 뭐라 그래? 다리오 왕이 바꾸고 싶은 거야. 어, 다니엘이 이랬대. 큰일 났네. 그만큼 다니엘을 아꼈거든. 그러니까 바꾸고 싶은데 어떻게? 신하들이 뭐라 그래? 메세, 바대, 그 어느 나라도 조서의 도장을 찍고 바꿀 수는 없습니다. 이래. 이게 정치야. 그런데 그 속에서 사자굴에서 하나님이 보호하심을 증거하게 되지. 그러니까 다니엘을 통해 어떤 일이 벌어지나, 어떤 결과가 나오냐. 이 힘이 있는 한 사람의 렘넌트를 통해서 다니엘서 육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
내가 이제 조서를 내리노라. 내 나라 관할 아래에 있는 사람들은 다 다니엘의 하나님 앞에서 떨며 두려워할지니 그는 살아계시는 하나님이시여 영원히 변하지 않으실 이시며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의 권세는 무궁할 것이며 그는 구원도 하시며 건져내기도 하시며 하늘에서든지 땅에서든지 이적과 기사를 행하시는 이로써 다니엘을 구원하여 사자의 입에서 벗어나게 하셨음이라 하였더라. 이래. 뭐? 왕이 하나님을 고백하게 만들어. 복음을 증거하게 만든다니까 오히려. 이런 일들이 일어날 거야. 우리 렘넌트들을 통해. 그래서 다니엘이 누렸던 정치 우상 속에서의 힘이 뭐냐? 내 시대를, 내 시대에 복음적 영향을 주는 인물이 돼버리지. 그게 누구야? 느부갓네살 왕. 그리고 두 번째 왕 벨사살 왕. 세 번째 다리오. 다리오 왕이 끝나고 나서 그 다음 왕이 고레스 왕이야. 이렇게 내 왕의 시대에 총리가 돼 있어. 어떤 총리? 전국을 다스리는 총리. 어, 잘 한번 생각해 봐야 돼, 우리 렘넌트. 진짜 우리 렘넌트들 중에 앞으로 국회의원도 나와야 되고, 우리 렘넌트들 중에 진짜로 정치상의 대통령도 나와야 되고, 전에 섬기던 교회 목사님 늘 기도하시는 것 중에 하나, 우리 렘넌트들 중에 대통령이 나오게 해주시옵소서. 이 기도 하시더라고, 늘. 근데 이거 진짜 필요해. 그래서 홀리 리더가 되는 응답 속에 다니엘의 가진 힘과 같이 내 시대에 영향을 줄 만큼 우리 렘넌트들에게 모든 걸 준비하고 예비하고 계시는데, 그러려면 오늘 속에서 우리 렘넌트들이 가져야 될 서밋 타임, 최고의 시간은 뭐냐? 우리 렘넌트들의 생각 자체가 엘리트 생각이에요.
잘 봐. 군주론, 손자병법, 한비자의 특징은 뭐냐? 다른 사람을 죽이는 거야. 죽여서 내가 서는 거. 오늘 다니엘서 육 장 십 절에서 이십 절에 보면 다니엘 때문에 있었던 자들이 뭘 했어? 이걸 한 거야. 근데 봐. 다니엘은 거꾸로 뭘 했어? 살리는 걸 한 거야. 그러면 잘 보자. 요 부분을 알지 못하면 내가 무엇을 살려야 될지가 안 보여. 미안한데. 그러면 영향은 줄 수 없어, 사실은. 그래서 세상의 책도 읽으라 그러는 거야. 진짜 부탁인데 수빈이도 이제 수능 끝나고 나면 아빠 아마 책을 골라줄 거야. 싹 읽게 만들 거야, 내가. 고전 꼭 읽어. 고전, 이게 되려면 고전, 그 다음에 인문학적인 고전들, 셰익스피어의 원작들 읽어야 해. 군주론, 한비자, 손자병법, 삼국지, 구운몽, 우리나라에 갖고 있었던 책들, 또 유럽이나 이런 데서 계속 읽고 있는 것들. 왜 이게 필요하냐? 이런 고전을 읽어야 요게 이해가 돼. 세상의 엘리트의 생각들이 이해가 되고, 우리의 렘넌트들은 어떤 타임을 가져야 되냐? 홀리의 시간을 만들어야 돼. 홀리 리더잖아. 그러면 이 엘리트의 생각이 어디서 나와야 되냐? 세상에 이걸 가지고 요걸로 볼 수 있는 이 시거서 그 시, 그러니까 세계관을 가지고 요걸 볼 수 있는 그 엘리트의 생각을 준비해야 돼. 그러면 거기서 뭐가 나와? 엘리트의 습관을 만들어야 돼. 그래서 반드시 습관화해야 해. 그렇지 않으면 절대 잠깐은 될지 몰라도 안 돼. 그리고 그걸 가지고 엘리트에 뭐가 돼야 돼? 그릇을 준비해. 내가 괜히 읽는 게 아니야. 링컨에 관한 책을 몇 권을 읽었는데 또 이번에 주변 사람들과 어떤 사람들인지 그것까지 다 쓰여 있는 책을 읽어, 읽는 이유는 딱 하나야. 이것 때문이야, 이거.
링컨의, 그러니까 지금 있는 단순히 링컨의 생각은 항상 뭐였는지 알아? 살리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주변에 주변 사람을 죽이는 게 아니라 주변 사람을 살리는 생각을 했어. 그래서 그의 습관은 어디 있었냐? 무조건 자기 집무실에 가자마자부터 제일 시작하는 거, 기도. 그리고 그릇을 어떻게 죽이냐? 자기의 현 위치를 정확히 알고 있었어요. 그릇을 준비한다는 건 막연하게 막 이렇게 돼야지 하고 허상을 꿈꾸는 게 아니야. 내가 지금 어떤 위치에 있는지가 보여야 어떤 준비를 해야 될지가 보여. 그 그릇 준비는 그렇게 하는 거야. 링컨의 책을 이렇게 읽어보면 이걸 정말 잘했어. 그러니까 겸손할 수 있었던 거야. 여러분 잘 아는 것처럼 당시 링컨이 공화당의 대선 후보가 되려고 할 때만 해도, 그러니까 대선 나오기 전에 이미 할 때만 해도 링컨이 제일 못생겼고 제일 지방, 그러니까 우리로 얘기하면 저 지방에 있는 지방 출신 의원이야 그냥. 그래서 그 누구도 링컨이 될 거라고 상상도 안 했었어. 근데 그가 갖고 있었던 힘이 이거야. 살리는 힘. 그가 갖고 있었던 힘, 뭐가, 그게 뭐냐? 이거야. 그러니까 링컨이 어떻게? 링컨이 지금 내 시대만 영향을 주는 걸까? 아니, 역대 대통령 중에 최고의 미국에 영향을 준 대통령하고 항상 설문이 나오면 누가 나와? 링컨이 나와. 음. 조금 달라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시대 속을 보면서 이 시대 속에서 내가 무엇을 해, 무엇을 해야 될지, 교회를 살리고 그 속에서 시대를 살릴 수 있는 홀리 리더의 축복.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힘, 하늘에서 주시는 나에게 주신 기능, 하나님이 나에게 주실 예비하신 응답을 찾고 누리는, 그래서 엘리트의 생각을 가지고 습관을 만들고 그 속에서 나의 현 위치를 알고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인도하실지를 꿈꾸는 응답의 주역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다니엘에게 주셨던 그 언약의 축복, 그 언약의 증거, 그 언약의 힘, 언약의 성취를 보이신 것 같이 우리 렘넌트들에게 이 시대에 정말 우상 문화를 복음 문화로 바꿀 수 있는 우상 신전을 복음의 신전으로, 또 우상 정치를 복음의 정치로 바꿀 수 있을 만큼 시대에 영향을 주고 나라에 영향을 주고 이삼칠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응답 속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부터 홀리 엘리트의 축복, 그 생각을 준비하게 하시고 그 속에서 바른 영적 습관을 가지고 그 속에서 정말 나의 현 위치 또 나를 인도해 가실 하나님의 응답을 볼 수 있는 홀리 엘리트의 그릇이 준비되어지는 우리 렘넌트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해 주실 줄 믿사옵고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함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모든 문제 해결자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충만함의 역사가 우리 렘넌트들 정말 우상정치, 복음정치로 바뀌기를 소원하고 가는 모든 곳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보좌의 축복, 보좌의 능력, 보좌의 응답의 증인되기를 소원하는 우리 렘넌트들 머리 위에 저들의 가정과 업과 모든 만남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